예제 3번 가겠습니다. 그 예제 3번에 보면 P이면 Q이다의 참 거짓이죠. 명제의 참 거짓을 말할 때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참 거짓은 명제의 참 거짓, P이면 Q이다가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 화살표, 화살표, 직접 날리기, 직접 날리기. 그지? 말로 이렇게 봤을 때 바로 알 수 있는 것. 두 번째는 포함관계라고 했죠. 그래서 포함관계를 이용하는 건데, 포함관계는 어떻다 했어요? P가 Q와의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려면 이렇게 이제 P가 Q 안에 들어가야 된댔지. 포함관계가 성립하면 뚫린 쪽으로 얘가 화살표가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P이면 Q이다 이럴 때 화살표가 나가면 참, 이쪽은 거짓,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1번. 자, 1번에 x가 0에서 3까지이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게 그냥 보면 0하고 1하고 2하고 3 대충 봐도 이거는 마이너스 1보다 다 크지, 이 안에 들어간 거는. 그래서 얘는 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더 수학적으로 다가선다 하면은 포함관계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앞에 얘를 이면을 기준으로 해서 얘를 P라고 하고 얘를 Q라고 했을 때, 자, P이면 Q이다가 얘가 참인가를 물어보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이렇게 포함되는가를 확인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P 부분은 0에서 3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P인 부분이고 Q인 부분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여기가 Q인 부분이잖아. 그래서 P가 Q에 어떻게 되는 거야? 들어가게 되는 거지. 1번에 P가 Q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쪽으로 뚫린 게 맞다. 이게 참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2번에 x 플러스 y가 0보다 크면은 x도 0보다 크고 요 컴마 있잖아. 얘는 그리고입니다. 그러니까 요 뒤에는 x도 0보다 크고 y도 0보다 크고 둘 다 0보다 커야 되냐 이 말입니다. 두 개가 0보다 클 때 더해서 0보다 클 때 둘 다 0보다 크다. 맞나요? 아니지. 다 틀렸습니다. 얘는 거짓입니다. 그럼 거짓이면 이제 얘 거짓이라는 거를 내는 이제 반례를 들어야 되겠지. 자, 두 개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5하고 만약에 7하고 이렇게 있다 칩시다. 자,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5니까 음수잖아. 그래도 얘는 0보다 크잖아. 두 개 더하면 2니까. 그리고 7은 0보다 크지. 그래서 둘 다가 0보다 클 필요는 없지. 그래서 거짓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5랑 y는 7, 얘가 하나의 반례가 되는 겁니다. 이 거짓인 얘를 갖다 우리는 뭘 한다고? 반례라고 합니다. 반례. 알겠죠? 어떤 명제가 거짓이 된 예를 갖다가 우리는 반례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개가 곱해가지고 3번에 홀수이면 x 더하기 y는 홀수다. 자, 두 개 곱해갖고 홀수가 되려면 홀수 곱하기 홀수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x가 홀수, y도 홀수, 두 개 더하면 짝이 되기 때문에 얘는 거짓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3번은 거짓. 그 다음 4번에 XZ랑 YZ가 같으면 XY가 같은가? 얘도 마찬가지. Z가 0일 때요. Z가 0이면 X하고 Y하고 같아지. Z가 0이면, Z가 0이면 X하고 Y하고 같은데 X가 만약에 3이 3 곱하기 0하고 5 곱하기 0하고 같은데 3하고 5하고는 같지 않죠. 얘도 거짓이다 이 말이에요. 거짓인 거는 뭐다? 반례를 들면 되겠지. 맞아요. 반례를 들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참고로요. 이거를 한번 설명해 보고 넘어갈게요. A이면 B이다. P이면 Q이다 할게요. P이면 Q이다가 거짓이 되기 위한, 거짓이기 위한, 이기 위한, 거짓이 되기 위한 반례의 집합, 반례의 집합 이렇게 하면 얘는 뭐가 되냐면요. P는 되는데 Q가 안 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얘가 P 빼기 Q가 반례의 집합. 얘가 반례는 얘가 P이면 Q이다가 이게 거짓이 되려면 P는 되는데 Q가 아닌 거를 찾는 거거든. 얘가 P가 아닌데 P이면 Q이다의 P 빼기 Q가 반례의 집합입니다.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뺀 거. P는 맞는데 Q가 아닌 거. 그래서 얘를 고치면 이렇게 됩니다. 앞에 거는 맞고 그리고 뒤에 거는 아니다. 이렇게 해서 얘가 반례의 집합은 P이면 Q이다가 거짓이 되는 반례의 집합은 원래 참이 되려면 P가 Q 안에 다 들어가야 된다 얘가. 그지? 근데 P는 맞는데 Q 안에 안 들어간대. 안 들어가는 부분은 요 부분은 뭐고 P는 맞는데 Q는 아니잖아요. 그죠? Q는 아니기 때문에 얘가 반례의 집합이 된다. 이래. 반례의 집합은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또는 P 교집합, 이 차집합을 고치면 P 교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얘를 좀 잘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일단은 참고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고 나중에 이제 반례의 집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얘를 조금 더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